구, 자동차를 구현할, 돌려 구현하려면 이제 많은 제어가 필요한데, 그중에 특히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피아이디 제어, 속도 제어가 제일 자동차에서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피아이디 제어를 하려면 이제 저희가 개인값, 특정 개인값들을 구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뭐 따로 계산해서 구할 수는 없어가지고 그 매트랩의 이제 시뮬링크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어, 튠 기능을 이용하면 그걸 알아 자동, 자동적으로 개인값을 찾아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능을 아주 잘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매스웍스는 일단 편하게, 편하고 빠르게 개인값을 찾고 그, 그리고 또 정확하게 찾을 수 있으니까 매트랩 시뮬링크에서 구현된 그 개인값들을 이제 저희가 찾아 넣으면 정확하게 맞더라고요. 구현이 아주 잘 돼가지고 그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처음에 이걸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가지고 처음에 진입장벽을 넘는데 되게 힘들었는데, 그 진입장벽을 넘고 나서는 이제 매트랩 제품을 처음 쓸 때도 제가 학교에서 따로 수업 시간에 배운 게 아니라서 저희가 처음에 배울 때도 되게 힘들었는데, 그 진입장벽을 넘고 나니까 아주 유용한 툴이었고 아주 편하게 쓸 수 있었습니다. 참 진입장벽 넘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이 요즘 에이다스가 이제 그 화두가 되고 있는 만큼 저희도 이제 자동차 학과인 만큼 이제 직접적으로 아, 저희가 참여하면서 직접 몸소 느끼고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매스웍스 제품을 크게 두 가지로 사용했는데, 첫 번째는 스티어링 그 조향을 할 때 그 피아이디 제어 gain 값들을 구하기 위해 최적 설계를 하는데 사용하였고, 또 두 번째는 뭐 에이비 같은 데를 이제 자동차 플랜트를 만들어 가지고 그 플랜트를 직접 구해 가지고 이제 제, 그 속도 제어를 하는데 이용하였습니다. 단점은 딱히 모르겠고 장점으로 크게 여러 가지 시행 오차를 겪으면서 그 설계 변수들을 찾아야 할 때 가장 어, 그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그냥 한두 번만 그 컴퓨터를 돌려가지고도 찾을 수 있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이런 얘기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이라든가 빅데이터, 아이오티 이런, 이런 것들이 점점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기술장, 기술적인 진입장벽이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학교에서 그냥 칠판에 놓고 그냥 종이에다 수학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모델링 시뮬레이션을 기반으로 한 컴퓨터를 이용해서 문제를 도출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배양할 필요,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산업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계속 꾸준하게 지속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